느헤미야 말씀, 좀 시간이 지났습니다. 지난주 수요일 날 제가 느헤미야 9장을 앞부분을 봤는데요. 오늘 뒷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느헤미야 9장 33절에서 38절, 741페이지, 구약성경 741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느헤미야 9장 33절에서 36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3절에서 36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우리 왕들과 방백들과 제사장들과 조상들이 주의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며 주의 명령과 주께서 그들에게 경계하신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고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아멘. 멕시코 지역에 가보면 아나브렙스라는 물고기가 있다고 합니다. 아주 특이한 게 눈이 4개예요. 눈이 4개. 근데 이 눈이 4개인데 눈 2개는 주로 물 속에 있고 눈 2개는 물 밖에 있다고 합니다. 물 밖에 있는 눈으로 뭐 합니까? 물고기가 곤충을 잡아먹는 거예요. 곤충을. 그리고 물 속에 있는 눈은 또 자기보다 덩치 큰 녀석이 와서 공격을 할 수 있으니까 공격을 예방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 합니다. 자, 그런데 물 밖에 있는 눈은 눈물샘이 없어요. 그러면 공기에 노출되어 있는 시간이 길수록 메말라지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가지고 안 보이는 거예요. 시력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나브렙스는 반드시 주기마다 물속 깊이 잠수를 해서 눈을 촉촉히 적시고 그래서 이제 회복을 하는 거죠. 시력을 회복해서 다시 물 밖으로 나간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시사하는 바가 있다고 봅니다. 우리의 삶, 성도들의 삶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왜 세상이 안 보인다, 미래가 안 보인다, 영혼들이 안 보인다, 왜 그런 말들을 합니까? 영적 시력을 잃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시력을 잃은 이유가 뭐다?
눈물이 사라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기도의 샘에 푹 잠겨가지고 다시 한번 우리의 눈이 주님의 마음으로 적셔져야 교회도 우리 다음 세대도 우리의 가정의 미래도 하나님께서 보게 하시고 또 사역도 감당하게 하신다. 그런 의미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에도 우리가 40일 이제 특별 저녁 기도회라는 것을 하는데 성도님들 기도하시고 또 골방에서 기도하시고 애를 많이 쓰십니다. 이렇게 특별 저녁 기도회, 특별 새벽 기도회 외에도 여러분들이 시간을 내어서 우리가 부른 간사처럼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채워주시는 충만한 게 있는데, 이게 왜 필요하냐 하면 우리의 생애 전체가 어찌 보면 고난으로 점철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로 그런 말을 했습니다. 하도 병원을 자주 드나드니까 집사람이 당신은 사랑받기에 태어난 사람이 아니고 병원 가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다, 이런 말을 했는데, 제가 다시 좀 정의를 하면 우리는 고통을 받기 위해서 태어난 사람, 이제 그런 느낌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성도들의 고백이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고통받기에 태어난 사람, 이런 느낌을 자꾸 이렇게 떠올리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을 피할 수는 없는 것이고, 우리에게 주어진 이 고통을 어떻게 극복해 나가느냐가 어쩌면 우리의 과제가 아닌가, 이런 생각마저 하게 되죠. 자, 인류 역사를 통해서 정말 가장 많은 고난과 시련과 고통을 받은 민족을 꼽으라면 우리나라하고 유대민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나라의 공통점이 뭐냐면 이겨냈다는 것입니다. 숱한 고난을 겪으면서 망하지 않았다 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 유대민족에게는 이 고난을 극복하는 솔루션이라고 얘기하죠. 열쇠가 있었습니다. 그게 다름 아닌 율법이죠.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었다. 이것이 느헤미야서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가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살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습니다. 수문앞 광장을 하고 또 초막절에도 일주일을 보내고 그 이후에도 또 와서 말씀을 듣고 또 울면서 통곡을 하고, 자, 이렇게 하는 가운데 이들이 깨달은 게 있는 겁니다. 이 9장이 이제 마지막 부분인데, 우리가 만약에 망했다면 이유가 뭘까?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같이 찾고 우리가 반면교사로 좀 삼고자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멀리하고 악을 행했다 하는 데 있습니다. 33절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3절 시작. 그러나 우리가 당한 모든 일에 주는 공의로우시니 우리는 악을 행하여 싸우나 주께서는 진실하게 행하셨음이니이다. 아멘.
우리가 이거 참 명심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환난을 당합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 전부 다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악을 범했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 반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짓는 모든 범죄는 하나님께서 때때로 환난으로 깨닫게 하신다 하는 것은 신앙생활 해보신 분은 다 공감하시는 내용이 아닐까 싶습니다. 애매한 의인의 고난이라는 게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도 목사님 제가 뭘 그리 잘못했다고 하나님 이렇게 저를 막 못살게 구냐면서 그러면서 막 저 사람 바라면 저 사람 보면 내보다 더한데 문제도 없고 잘 살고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제가 그분이 누군지는 말을 하진 않겠습니다. 저 사람은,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교회를 안 다니는 사람이 더 많아요. 왜 저렇게 하는 일마다 잘 되고 뭐 집도 뭐 어리어리한 데 살고 뭐. 여러분 잘 기억해야 되는 게요. 정말 우리가 영적으로 눈이 떠져 있으면 이것이 하나님 편에서 봤을 때는 아주 심각한 하나님의 통치 방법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데 일이 잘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하고 가까워질까요? 멀어질까요? 당연히 멀어지죠. 하나님은 뭐 쳐다볼 그런 일이 없죠. 그러면 하나님을 계속 안 쳐다보고 끝나면 뭐가 됩니까? 지옥이에요. 이런 거를 신학적인 용어로 유기라고 합니다. 유기. 하나님이 그냥 버리신 거예요. 버리신 거. 그걸 보고 막 침을 흘리고 부러워하면 이거는 신앙이 아주 이 기초 상식 필수 이게 안 돼 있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말을 우리가 해서는 안 되고요. 다만 참 제가 봐도 목사가 여러분 25년 지켜보면서 어떻게 이렇게 어려움이 이때 올까 할 정도로 안타까운 분들이 분명히 계세요. 자, 그런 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잘못하고 내가 범죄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분명한 유익은 있다 하는 거, 이걸 우리가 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다 하는 유명한 성경 구절이 있지 않습니까? 한번 이런 얘기를 해볼까요? 요즘은 이러는 부모 없습니다. 요즘은 이러는 부모가 없는데 예전 부모를 어디까지 끊을까요? 저희 아버지, 어머니 때까지 끊읍시다. 이런 말을 자녀들에게 아주 모질게 합니다. 뭐라고 하느냐 하면, 야, 니 그렇게 살 바에야 차라리 그냥 나가 죽어라. <laughs> 왜 공감을 안 하세요? 여러분은 너무 반듯하게 잘 살았던 모양이네. 저는 들었습니다. 저는 야, 그 따위로 할 바에야는 그냥 나가 죽어라.
그게 지금은 그런 얘기 했다가 큰일 나죠. 그죠? 뭐 잘하면 자녀하고 격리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예전에 부모님들은 정말 사랑의 표현을 그렇게 거칠게 하셨어요. 여러분 그때 나가 죽는 아이들 있습니까? 없습니까? <laughs> 없어요. 누가 나가 죽습니까? 맨날 떠도 써도 소리 이렇게 한단 말입니다. 그래서 아니 그리 살 바에는 그냥 나가 죽어라 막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 해도 그 말 속에 담겨있는 진심은 우리가 알게 되죠. 근데 우리가 고난에 있을 때 참 유의해야 될 게 뭐냐면 까딱 잘못하면 이 소리를 사랑을 가진 부모님한테 듣는 게 아니고 마귀란 놈한테 듣는 거예요. 저한테도 경험이 있으니까 그랬어요. 그렇게 힘들게 살 바에는 차라리 죽어라. 그렇게 살 바에는 그냥 차라리 나가 죽어라. 이거 누가 한 말입니까? 욥의 아내가 한 말이에요. 욥의 아내. 욥의 아내가 그때는 어떻게 보면 뭐 마귀가 막 이렇게 마음을 쥐고 흔들었겠죠. 하나님을 욕하고 그냥 당신 나가 죽어보라고 고난을 연이어서 받고 있는 남편에게 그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욥이 반응은 알지요. 왜 그렇게 말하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어마어마한 복도 주셨다면 때때로 어마어마한 화도 주시지 않겠느냐? 그런 얘기를 했죠. 할 수만 있으면 이렇게 저는 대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늘 그렇게 하는 건 아닌데 아까 그렇게 아주 막 조금 극단적인 말을 막 이렇게 내 마음속에 울리고 이런 거는 사실은 아닙니다만은 만약에 그런 조롱이나 그런 비난이 마귀란 놈으로부터 여러분 삶 가운데 쏟아질 때에 그렇게 대답하세요. 오, 그래. 확 죽어불란다. 확 죽어불란다. 확 죽어불란다. 다만 마귀란 네 놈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냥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을 포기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나는 십자가에서 확 죽어불란다. 네가 그런 소리 할 때마다 나는 그냥 십자가 붙들고 예수님하고 확 같이 죽어불란다. 이렇게 고백하면 됩니다. 이거 하면 됩니다. 그거 하라고 예수님이 십자가를 여러분 대신해서 지신 거예요.
여러분, 고통이 이어지면 장사가 없어요. 뭐 긴병에 효자 없다 이런 말이 아니라 고통이 길어지면 진짜 성도를 찾아보기 힘든 게 마찬가지예요. 그때 마귀란 놈이 자기가 말하든지 사람을 동원하든지 오히려 가깝다는 사람들을 통해가지고 뭘 그렇게 어렵게 사냐, 그냥 죽으면 끝나는 거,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때 그래, 내 죽을란다. 대신에 예수님 따라 죽을란다. 십자가에서 죽을란다. 여러분, 십자가에서 그 주님이 죽으신 것이 나를 위한 것인 것을 믿고 고백하면서 주님을 붙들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여러분 앞에 펼쳐진 모든 상황, 그것이 세상의 관점에서 아주 엉망이고 정말 보기에도 딱할 정도의 사정이라 할지라도 그거 자체에 대해서 딱 죽어버리면요. 우리 40일 저녁 기도에 그 나오죠. 그 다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죽음에서 살리신 부활의 능력이, 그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다시금 새록새록 피어나고 부어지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는 그 시간 기쁨 충만하네라는 이 찬양 가사가 그래서 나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런 믿음을 소유하는 기회로 금번 40일 특별 저녁 기도회가 모든 우리 전포교회 성도들에게 큰 복으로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하나님이 복 주시고 형통케 하셨을 때 제대로 섬기지 않았다 하는 고백이 있습니다. 35절, 36절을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35, 36절입니다. 시작. 그들이 그 나라와 주께서 그들에게 베푸신 큰 복과 자기 앞에 주신 넓고 기름진 땅을 누리면서도 주를 섬기지 아니하며 악행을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우리가 오늘날 종이 되었는데 곧 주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주사 그것의 열매를 먹고 그것의 아름다운 소산을 누리게 하신 땅에서 우리가 종이 되었나이다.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입니다. 맞습니까? 이 9장에 보면 주신다 하는 이 동사가 16번 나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주특기가 뭐냐 하면 성도들에게 뭔가 하나 하고 주시는 겁니다. 하나 모릅니까? 경상도 말로 막 안겨다 주시는 거예요. 다 줄게. 뭐 필요하노? 이렇게. 그래서 하나님을 복의 근원 이렇게 부르죠. 근데 우리의 문제가 참 심각합니다. 창세때로부터 지금까지도 주님 오실 때까지 욕이 안 고쳐질 것 같은데, 복을 주시는 하나님 그분에게 관심은 별로 없어요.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의 내용에 초미에 관심이 있다 하는 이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떠난 상태에서 복이 주어지는 게 진짜 복이라고 할 수 있는가? 늘 말씀드립니다. 이 복이 아니고 독입니다. 복 안에 뭐가 있다? 독이 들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없이 주어지는 이 세상의 복들은 결국 독이 되어 나중에 나타나게 될 겁니다. 어떤 사육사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이 사람다운 게 뭐냐? 바로 서서 우러러 하늘을 쳐다보는 것이다. 반면에 지금 짐승들은 목구조 자체가 이제 땅을 쳐다보게 되어 있습니다. 뭐 주워 먹을 거 없을까? 이렇게 하는 게 이제 본성이 되어버린 것이죠. 그래서 땅의 것을 집착하고 하나님을 생각하지 않으면 여러분 이거는 사람답지 못하는 것입니다. 사람답지 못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에 창세기 때 옛날 사람들 왜 그리 뭐 오래 살았나 뭐 900살 이게 다 뭐야 이럴 때 그 오존층 얘기를 좀 많이 하지 않습니까? 노아 홍수 때 오존층 깨졌다는데 실제로 지금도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것은 오존층이 있습니다. 이 오존층이 태양광선으로부터 오는 유해, 이 유해한 것들을 이제 걸러내는 그런 보호막 역할을 하지요. 그런데 이제 환경이 막 파괴되고 뭐 사람들이 잘 살면서 뭐 앞뒤 안 가리고 개발을 하다가 이게 망가지니까 우리에게 요즘 생각지도 못했던 뭐 기후 재앙이라든지 여러 가지 재앙들이 우리에게 온다 이런 말들을 하지 않습니까? 이게 똑같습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안 되는 이유가요, 이 하나님의 오존층이라 하죠. 우리를 덮고 계신 하나님의 손길입니다. 하나님의 이 손에, 은혜의 손에 보호막이 이게 걷어지는 거예요. 서서히 걷어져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 보호막 아래 있으면 아까 욥과 같이 욥과 같은 고난은 아마 이제는 없어요. 하여튼 인류 역사에서 유일한 고난입니다. 자, 그런데 그 사람이 했던 고백이 정말 경이롭지가 않습니까? 하나님이 복도 주셨으면 화도 주시지 않느냐고. 자기 코가 석자고 지금 목구멍이 포도청이고 곧 죽을 건데, 그리고 자녀들은 이미 다 죽었는데 무슨 소망이 있다고 그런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근데 그게 가능한 이유가 하나님의 은혜 보호막이 딱 쳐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가능하게 만드는 은혜가 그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이것이 죄를 짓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이 보호막이 서서히 걷어지는 것입니다. 자, 걷어지면 뭐가 나오죠? 하나님의 보호막이 걷어지면 그냥 보호막이 엷어지고 구멍이 나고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을 뚫고 들어오려고 하는 온갖 악한 세력들, 그거를 보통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라고 합니다. 창세 때 이제 나오는 그 표현인데요.
온갖 혼돈과 공허와 흑암들이 주위를 뱅글뱅글뱅글 돌고 있다가 하나님의 은혜가 틈이 딱 생기는 순간 바로 여러분 속으로 침투해 들어옵니다. 그때부터는 여러분의 삶은 뒤죽박죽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신앙생활 아니 10년, 20년 잘한 것 같은데 나중에 뭐라 하느냐 하니까 하나님이 있나 없나 이런 소리 하는 것입니다. 그 욥과 욥의 아내와 같은 얘기를 만약에 하게 된다면 정말 큰일 날 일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이 정말 강력한데 결코 우리의 인생에 떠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하는 이게 필요합니다. 절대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복 주신 것에 대해서도 늘 기억하고 감사해야 되지만 하나님의 은혜의 보호막이 우리를 지켜주고 계신데 내가 제대로 살아야지. 하나님 자녀답게 살아야지. 의의 병기로 살아야지. 이것을 오늘도 결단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을 만약에 우리 성도들로 만약에 빗대어서 본다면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건 다 하셨다. 저는 뭐 그런 입장입니다. 앞에 이제 내용 구장들 보시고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 고백을 보시면 알지만 맨날 불평이거든요. 뭐 없다 얘기입니다. 뭐 목마르다 해서 하고 뭐 그리고 먹을 거 없다 하고. 이 광야로 지금 노예를 200만 명을 데리고 나왔는데 그 사이에 이 홍해가 갈라졌지 않습니까? 10가지 재앙이 나는 거 봤지 않습니까? 그 어마어마한 기적과 하나님의 능력 속에서도 금세 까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없다 없다. 우리는 아무것도 없다. 우리 보고 여기서 죽으란 말이냐. 이런 식으로 나올 때에 하나님께서 뭘 약속을 하셨냐니까. 그러면 내가 한번 너희들의 삶을 얼마나 붙들고 있는지 한번 가르쳐 줄게. 여러분이 군대 갔다 오신 분 저하고 한번 이제 여기는 해당 사항이지만 군대 갔다 오신 분 있습니까? 없습니까? 여러분 40km나 한 50km 정도 행군을 하잖아요. 20km 군장을 하면 발바닥이고 발 뒤꿈치고 전부 다 물집이고 다 부르트게 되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사람이 아닙니다. 모르겠어요. 특전사를 한 20년 하신 분은 모르겠습니다. 굳어지고 굳어져서. 근데 보통은 다 발이 부르트고 엉망이 되게 되어 있어요. 밤에 잘 때 이 발이 진짜 무슨 환자 같아요. 온데 물집이 잡혀가지고 그 바늘 실로 쭉 꽂아놓고 천장에 매달아 놓고 자고, 그리고 그 다음날 또 행군을 들어가는 겁니다. 200만이 그 광야길에 뭘 신고 돌아다녔는지는 우리가 알 수 없지만 단 한 명도 발이 부르트지 않게 만들어요.
하나님 그걸 보여주신 거예요. 아니, 우리가 이제는 가나안 땅 좋기는 합니다만은, 아니, 우리 뭐 어떻게 살아요? 뭐 이런 얘기 또 나오는 거예요. 무슨 말이 그리 많은지. 하나님 또 뭐라 얘기합니까? 너네들이 짓지 않아 집이 있을 거다. 너희들이 건축하지 않은 성읍이 있을 것이다. 너희들이 파지 않은 우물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너희들이 심지 않은 과수원과 모든 열매들이 다 준비되어. 요즘은 안 그러죠. 요즘은 제가 뭐 이거 너무 이게 여러분의 삶의 거주지가 달라서 좀 설명이 그런데, 제가 여기 아파트 이사 올 때만 해도 제 짐을 거의 다 버렸어요. 사실은. 옛날 어른들은 다 가져갔죠. 특히 제일 아끼는 게 뭡니까? 장로, 단수 모릅니까? 단수. <laughs> 이 서울 사람들은 모른다. 서울 사람들은 단수를 가져가야 돼. 단수를. 첫 번째로 버립니다. 첫 번째로. 제가 요 아파트에서 이 아파트로 갈 때 첫 번째로 다 버린 거예요. 제가 볼 때 한 3분의 1을 버렸습니다. 단수고 뭐 이런 거 다 버립니다. 왜? 여기는 다 빌트인이 돼 있는 거예요. 요즘 아파트는 그거를 미리 안에다가 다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가면 세탁기 그대로 다 있어요. 뭘 단수를 가져가고 합니까? 다 돼 있는데. 하나님이 그것까지 하신 거예요. 가나안 땅에 빌트인을 싹 다 해놓고 한번 가봐라. 너희들이 지금 그 원망하고 불평하는 게 말이나 될 법한 소리냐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서 결국은 사람은 연약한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만 섬기겠노라. 별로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들을 보면서 우리 자신도 점검할 필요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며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결단코 쉬운 게 아니구나. 그 와중에 고난이 또한 개입이 됩니다. 그때 오늘 성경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심을 하는데 이제는 하나님 말씀 토달지 않고 말씀 갈등할 필요도 없고 하나님이 그렇다면 그러신 줄 알고 우리가 순종하겠습니다. 이 고백만이 끝까지 우리의 평생에 영원토록 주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덮어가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함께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가장 멋진 믿음의 인생 반드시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 우리 금번 40일 특별 저녁 기도회가 우리 성도들 관심 속에서 또 하나님의 관심 속에서 참 진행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얼마를 기도하든지 전심을 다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한 분만을 구하고 때로는 어려움이 있을 때 십자가에서 함께 예수님과 죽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함께 죽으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처럼 주님께서 우리로 다시금 살게 하시고 살 용기도 주시고 의욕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또 기쁨도 주셔서 우리의 삶 전체가 예수님이 야, 이만한 믿음을 만나보지 못했다. 그 얘기를 복음서에서 꺼내서 오늘 이 시간에 우리의 미래 가운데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감탄을 발하시며 우리를 칭찬하시지 않겠습니까? 그런 멋진 우리 전포교회를 만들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다시 한 번 더 주의 영으로 기름 부으시고 우리 인생의 주인 되시고 모든 것 되시는 하나님께만 순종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 우리의 삶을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